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 것 같네요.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 것 같... 오, 같네요. 오늘은 제가 이 보이시죠? 이건 제가 이건 스펀지인데 이건 사과 구현을 해봤고요. 여기 밑에는 사과잼 구현을 해봤어요. 만약에 사과잼에다가 음, 만약에 여러분들의 판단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걸 빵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냥 마음대로. 자, 한번 만들어볼게요. 잠시 동안 뭐 편집을 찍을게요.
서비스한테 왜 오세요?
뭐예요?
나 지금 진짜 없으시죠?
내 발뒤꿈치까지 관심 갖고 곤란하네요.
아, 그죠? 제가 잘못 붙일 수도 있고.
이것만 받을게요. 직장 동료만 해요.
편집 찍다가 혼이 터졌네. 막장 드라마.
천왕에서 딸기맛 치약이 사는데 안 되는 건 시청인데 약속
막장 드라마. 말의 소리가.
치약만. 네. 사장님, 치약만 가지고 이랬다고. 없습니다. 그럼 뭐가
그리고 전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그 아는 친구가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 칫솔도 땡겨갖고
얘네들이 보고 싶을 때마다 자꾸자꾸만 자꾸자꾸
다른 애가 뭐 영업의 기본이 굉장히
그걸 겁니다.
이건
맛있어 이거. 안 달잖아.
다 세심하게 챙겨요.
너무 좋아하는데.
완전 너무 좋아하냐? 근데 왜?
기포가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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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친해지는 좀 제가 얼른 가서 이 밴드 받아보겠습니다.
건강해. 이게 뭐가 맛있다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진짜.
친구 이거 날 알려주는 거 얼마나 친구 진짜 잘했어. 어? 거래처도 중요하지만 회사 내부의 평판 간과해서는 안 되지. 특히 편집부 기자들 말이야. 동지이자 적이라고 내가 말했지. 내 편 확실하게 만들어. 네, 알겠습니다.
돌, 신발, 돌이래.
어떤 일 있었어? 오늘 무슨 날이야?
아니 이제 노아 수영이 옷에 묻어가지고.
노아가 효녀네. 아빠를 씻게 만들고. 노아는 자?
네.
근데 저녁 안
근데 걔랑 병아리 닭이잖아.
알아. 일 빨리 읽어야지.
계란이 먼저야, 닭이 먼저야?
누구한테 시키고
왜?
아니, 그나저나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노아가 너무 어려서 큰일이에요. 그 어린애를 어린이집에 하루 종일 맡겼어.
저 새끼가 못 쫓아내자 나는 들어야지.
아유, 이 숨에 완전.
왜?
아유.
우리는 아기가 먼저지.
이 아동학대가 심각해서 여기 맡길 사람이 있어.
아기를 어떻게 태어나는데?
이 아는 사람이야.
누가 태어나?
좀
엄마가 먼저 나한테 먼저지.
엄마 아빠 왜 이리 시끄러운지.
어, 그 엄마가 없으면 아기 못 태어나잖아.
산소는
여행 가세요?
엄마 안 태어나는 거지 뭐.
스마트폰 지나가던 그거.
맞지?
아, 그러게. 내가 내가 그거다 그래.
맞아요. 이모 나이에 무리하시면 안 되지. 애 키우는 게 그리고 돈인데.
응. 어째 요즘은 애 키우기도 더 힘든 것 같아.
자, 이제 사과잼 슬라임을 만들어 볼까요?
아, 키우는 분들이 힘들어요.
힘들래. 하긴 그 어느 거는 둘째 장성하면 시켰는데 한이번째도 그때 우리한테 세상을 줬어.
사과잼 슬라임을 만들려면 이렇게 스펀지를 자르면 이렇게 놓고 슬라임이 됩니다.
수원아, 반갑다고. 지금 때가 순간인데 잘 해봐.
이걸 하나하나 다 이렇게
내가 조아를 가끔 맞을 수는 있어도 남의 손에 맡기는 거는 잠깐이지 누가 내 새끼를 나처럼 봐줘.
해줘야 돼요.
수만에서 키웠던 시간으로 평생 자식 바라기 하는 건데.
이렇게 또 여기서 몇 개만 사각사각으로 바꿔줄게요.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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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clears throat> 근데 오늘의 실험을 해봤습니다. 바로 한번 슬라임에 딱풀을 넣어볼 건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미혼 여성이 정자를 공여받을 방법은 없어요.
음, 출처는 뭉쵸님입니다. 애칭이 초밥인 뭉쵸님. 자, 근데 다 넣을까요? 어떨까요? 이렇게 또 써, 써야 돼가지고 그 때문에 아, 제가 이거 다른 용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엄마는 이거 엄마가 쓰기는 동작 스매식이 나가지만
혹시 내가 제일 잘
이게 반지라 가지고 예, 엄청 비싼 반지라
네, 안녕하세요. 내가 제일 잘 나갑니다. 앉으시죠.
이걸 이렇게 하는 걸 알면 등짝 스매싱을 맞지만 그래도 어쩔 수가 없다는 것.
칼국수 면과 김치비빔장의
아, 심지어 이거 다 으깨야 돼요.
운동해야지.
제가 뭉쵸님 영상을 봤을 땐 이거 녹더라고요. 댓글을 봤는데 글리세린 성분이 살짝 들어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왜 글리세린이 들어있죠?
가장 빛나고
글리세린은 화장품에도 있는데 화장품에도 있거든요?
한 달만 마시면
화장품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맥심 모카골드.
근데 글리세린이 몸에 위험한 거 아시죠?
내가 것 같아.
몸에 위험하거든요? 뭐 대충 모르시는 분들께 알려주는 건데 좀 글리세린이 위험해요. 근데 심지어 어른, 어른 이거 학교 아이들 쓰라고 만든 건데 글리세린 성분이 어떻게 들어있나요?
특전사 출신 한국대생 최고급 장교요.
이게 아마 찐득찐득한 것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여기 지금 당장 정자를 마음을 먹은 건 아니고요. 어떤 시스템으로 이루어지는지 알고 싶어서요. 사전조사를 하다가 제가 또 기자라 취재 본능이 발동하기도 하고.
기자요?
아니요, 그러니까 보도 기자가 아니라 잡지, 잡지 근처 미용실에 가면 있는 그 잡지.
이게 녹긴 녹는 거 맞는데
기사 아니네요.
살짝 찐득찐득해져가지고 녹긴 녹는 건 맞는데 글리세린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쳐도 알아보고 해야 되잖아요. 어떤 식으로 정자를 주고받는지
아, 근데 이거 닉네임이 생각이 안 나네. 오씨.
무료 기증은 아니겠죠?
저는요, 이 사명감으로 아기를 간절히 바라는 분들을 위해서요. 아니, 사실 정자 기증이나 장기 기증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생명을 살리는 일이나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
근데 이거 사실 물풀물을 만들려면 이런 거름망이 필요해요.
뭐 그런 뜻으로 하는 얘기라 사업료로 천만 원.
살짝
천만 원이요?
여기 들어가 있는.
이 임신이 될 때까지 해드리는 거라 충분하실 거예요.
근데 전 거름망이 없죠. 근데 하지만 물풀물을 만들어 볼 겁니다.
얼마나 하는
아, 보시다시피 너무 무수하니까 이게 한번 보시면
제가 이제 물풀물도 한번 간직해 보려고요.
세상에 알지 못하는 환자들이 몇 명이나
그 물풀물로 액괴를 만드는 건 아닌데 아무튼 그냥 한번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 봅니다. 이제 너는 진짜 딱 풀에 글리세린 성분이 들어간 거일 수도 있으니 그만 만지도록 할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액괴는 당분간 안 만들어야겠어.
건강한 아이를 그렇기 때문에 이 시험관이나 인공수정보다
자, 그리고 이거 이런 게 필요한데 근데 이게
자연 임신 쪽
자연 임신이요?
물이 그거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보고 넣어볼게요.
배란 주기에 맞춰서
매일 밤이요?
아, 매일 밤이요.
이거 만들어봐.
산모에서 많이 힘들어요.
자, 일단 여기다 이렇게.
사실 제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일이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하니까 그냥 기쁜 마음으로 한 거죠. 생각 있으시면 저한테 꼭 연락 주시고. 아까부터 보니까
오, 잘 거름망치 되네.
괜찮으신데
거름망치가 되네요.
이 새끼가 이게 미쳐가지고 아주 그냥
이거 거름망치 됩니다. 이건 다 쓰고 말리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건. 자, 이제
갑자기 미쳤나?
아주머니, 너 시행령이라며.
혹시 모르니 먼저 이렇게 손에다가 발라가지고
자각도 없이 하고 있다 그냥 물구녕이나
자겠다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나 지금 신고하고 있어.
본인 맞죠? 네, 경찰관입니다.
전자매매 사무소 명의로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한국대생 살신하셨죠? 그거 같이 가시죠. 나중에
때마침 잘 오셨어요. 제가 데리고 간 지금, 지금 신고하고 싶어요. 빨리 잡아가서 이거 아주 질을 다 엎어놓으면 그냥.
자, 아직은
아줌마도 같이 가시죠.
물풀물이 아닙니다.
거기 현장에서 지금 잡히셨습니다.
이걸 닦는 건 이거 다 하고 손 씻을 테니 제 걱정, 제 건강 걱정하지
저 안 샀는데요. 기자라서 제가 저 저런 조사 굉장히 많이 했어요.
수갑 갈래요?
말아주세요. 어, 근데 너무 지저분하다.
차 가져오셨죠?
가시죠.
아후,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어, 이거 뭐야? 제가 이렇게 퐁당
형사님, 저는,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해줄게요.
막 범죄 조직 같은 거 얼마나 나든지.
그런 다음에
제가 그 기자의 사명감으로 용기를 내서 거기 간 건데 이거 뭐 어디가 속았죠 뭐.
쪘으면 이렇게 깰 수 있는 만큼만 이렇게 풀들 이렇게 풀들을 으깨주겠습니다.
저는 범죄를 저지른 간땡이가 저는 검사님도 참 높으시고
카메라 이렇게밖에 나갔네.
정상적으로 사는 거 어떤 관계예요?
법 잘 지키면서 남들 살게요.
어우,
사시라고요.
아, 법이야 당연히 잘 지켜야죠.
물풀물 있으면 엄마 딱딱한 라임이 너무
근데 법과 제도가 지켜주지 못하는 국민들 한두 명이 아니죠.
아저씨, 자꾸 이렇게 던지시면 조사가 길어집니다.
좋겠죠? 이 물풀은 그런 그 슬라임 물풀이 아니니까, 그 문구점 물풀도 아니니까 그냥 그 문구점 딱풀이에요.
제가 보기엔 어차피 이것도 그거를.
딱풀, 아무스풀. 아, 근데 제 방석이 오, 예.
아저씨 신고받은 윤대현 기억하세요?
좀 치워야 되겠어요. 칙하고. 아무튼 빨랑빨랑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씨한테 뭐라고 하셨습니까?
한 번만 더 이렇게 선 깎아, 깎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선이 너무 안 깎여.
네, 한국대학교 서울청소년과 의사 맞으시죠? 본인이 난임 카페에서 양아치를 보고 먼저 연락하셨잖아요, 그죠?
라임을 이렇게 열심히
거래 목적 말씀하시라니까.
나는 의사가 맞는데 형사님도 형사님이 맞으신 거죠?
일단 오늘은 여기에서 마칠 거고요. 이 걸림망치 하는 건
이 친구가 그런 현장에 있었다는 정황 말고는 증거가 없는데 참고인 조사 내지는 피해자 조사가 아니라
그냥 제가 물로 다 우려주겠습니다.
너 그놈한테 돈 줬니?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좀 더 호기심과 행동력이 강해.